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하솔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발빠른 윤기자 불러봅니다. 자, 윤기자.
네, 윤 기자입니다.
저기 목소리는 들리는데 지금 안 보이거든요. 어디 있습니까, 윤기자?
카메라 밑으로 밑으로. <laughs>
아니, 거기 누워있으면 어떡해요, 윤기자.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. 야, 빨리 일어나세요. 빨리 일어나세요.
저는 지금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
아니, 일어날 수 없다니!
네가 한번 와서 누워보세요. 일어설 수 있나? <laughs>
너! 방금 나한테 너라 그랬어? 너 죽을래? 야! I see the skyline!
내 누군지 아니?